다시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난 통찰력인 거죠. 이런 글을 쓰더라도 이 글을 이렇게 가치를 알아주는 사람들이 세상에 이렇게 많지는 않을 거라고요. 저는 어마어마하게 높이 평가하는 겁니다. 야, 이 사람 진짜 대단하구나. 박사란 것이 보통 박사가 아니구나. 그래서 지금 8개나 벤처를 만들어서 이렇게 부자가 됐구나. 어마어마한 천재들인 겁니다. 엄청난 천재인 거죠. 이 업계에서 지금 스탠포드에서 통계학 박사를 받고 이렇게 활동하는 사람들 많지는 않지 않습니까? 가장 분석적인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인 것 같거든요. 여러분 그냥 하는 이야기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이. 왜 이런 이야기를 하죠? 투자해야 될 것인가 말아야 될 것인가 결정하는 겁니다. 투자를 하면 얼마나 할 거냐 이걸 <laughs> 결정하는 겁니다. 비트코인 투자를 할 거냐 말 거냐 하면 얼마나 할 거냐 그거를 하는데 여러분들 어마어마한 백본을 제공하는 거죠. 이런 백본이 있어야 신념을 가질 수가 있는 거죠. 이런 게 없으면 그냥 허물어지는 겁니다. 이 책의 핵심 메시지는 비트코인이 2030년대 초반까지 코인당 100만 달러에 도달할 것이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과대선전이 아니고 수학과 화폐 팽창의 예측 가능한 결과로 제시됩니다. 그러니까 수학 모델의 맥법칙, power law하고 그다음에 화폐가 1년에 7에서 8% 정도 이름들 쏟아져 들어오니까 그 화폐를 비트코인이 얼마나 대체할 수 있냐를 가정을 해가지고 예측을 한 겁니다. 예. 비트코인 파워 법칙, 파워 법칙, 맥법칙, 통계적 곡선으로 예측 가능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매년 7에서 8% 정도가 돈이 쏟아져 들어온 겁니다. 그러니까 인플레라든지 아니면 화폐의 타락이라는 것이 불가피한 겁니다. 지금 금값 이동이라는 것은 우리는 미리 막 내다보지 못했지만 이런 사람들은 전부 다 내다본 겁니다. Fiat money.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에 다 들어가 있네요. 양자 컴퓨팅의 위협, 그 다음에 비트코인 현물 ETF의 출현, 상장기업의 비트코인 보유, 이게 벌써 2021년도 책에 다 나오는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대단한 사람들이죠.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다. 특히 여러분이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 핵심 중에 하나가 수학적 기반을 마련 바탕으로 해가지고 비트코인의 이름들 현재와 미래를 조망한 겁니다. 로그 로그 그래프, 맥법칙, Y equal A, X, K의 이름들 K라든지 A 같은 걸 다 찾아낸 겁니다. 통계를 가지고.
그 다음에 돈이 엄청나게 쏟아지는 겁니다. 그 쏟아지는 돈의 1에서 2% 정도만 비트코인이 대체될 수가 있으면 100만 달러를 갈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다른 자산에 여러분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다른 자산에. 지금까지 여러분들 ETF 시장, 미국의 ETF 시장은 전부 다 S&P 500이 주도했습니다. VOO, IVV 이런 거가. 5등이 어디까지 올라간 겁니까? IBIT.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ETF가 5등까지 올라간 겁니다. 4등은 미국채 채권 ETF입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뭐죠? 예, 거의 top 3, 4 안에 지금 들어간 겁니다. 그 책에 여러분 전부 다 이게 다 나오는 겁니다. <laughs> 비트코인 ETF가 출현할 거고 비트코인을 사모하는 이런 회사들, 지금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같은 회사들이 출현할 것이다. 이게 전부 다 나온 겁니다. 그 책 안에. 그다음 그 회사들이 비트코인을 담보로 해가지고 우선주를 발행할 거다. SD 뭐 AR인가 뭐 그런 소개해드렸지 않습니까? 그게 수조 달러가 형성될 거다. 그게 이런 스테이블 코인도 다 나옵니다. 2021년도. 그리고 결제 수단이 될 거다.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통해 가지고 2차 레이어를 통해 가지고 비트코인 기반 결제가 광범위하게 확산될 거다. 그다음에 다른 암호화폐들과 비트코인의 관계는 다른 블록체인이 비트코인을 위한 인프라를 구축할 뿐이고 왕자를 경쟁하지 못할 것이다. 비트코인이 왕으로 군림할 것이다. 그러니까 뭐 one and only one인 거죠. 그다음 뭐 이더리움이나 이런 것이 나오겠지만 시장은 그렇게 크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반복하는 것처럼 앞에 나온 주제를 한 번 더 다룬 것은 너무나 중요한 문건이기 때문에 야 어떻게 이렇게, 예? 그리고 AI의 파워가 생산성을 향상시켜 가지고 디플레이션 효과를 불러일으켰지만 그러나 통화 공급이 너무나 여러분들 심하기 때문에 결국 인플레이션이 주도하고 화폐 가치가 추락하는 시대가 개막될 수밖에 없어요. 지금 보는 거 똑같은 겁니다. 양자 컴퓨팅도 다 거기에 언급되는 겁니다. 양자 컴퓨팅의 암호화 위협은 논의하지만 비트코인은 충분히 적응력을 마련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천재들 이야기인 겁니다.
그다음에 계속 갖고 있기가 힘들다. 예. 소유의 보유의 정신적 어려움을 다루며 장기 보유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여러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We are not going straight up to 1 million. 우리는 100만 달러까지 바로 가지 않습니다. There will be blood along the way. 100만 달러로 가는 길에 엄청나게 피를 흘릴 겁니다. 폭락이 있을 거란 이야기죠. 그죠? 예언을 했지 않습니까? There will be blood along the way. 켈리 기준이라는 걸 제시하는데 뭐 여기는 너무 많네요. <laughs> 가슴 떨리는 이야기를 했네. 안녕하십니까, 공병호입니다. 그동안 공병호TV는 선거 공정성 회복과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보존과 발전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이런 노력들이 지속될 수 있도록 공병호TV의 정기 후원 프로그램이자 멤버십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립니다. 뜻 있는 분들의 관심과 동참을 부탁드립니다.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을 지지하시고 훌륭한 나라 만들기에 동참하시는 시청자분들이시라면 구독 버튼 바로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통해서 정기 후원 프로그램에 가입할 수 있습니다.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공병호TV의 후원자가 되시게 됩니다. 여러분의 후원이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에 힘을 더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수호를 그리고 발전을 통해 여러분과 후손들의 삶에 빛과 소금이 될 것입니다. 특히 그동안 공병호TV는 선거 공정성 회복을 위한 노력 과정에서 채널 성장에 제약이 가해지는 불이익을 감수해왔고 지금도 그런 불이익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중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공병호TV의 노력은 계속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깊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